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리쌤입니다. 오늘은 어, 제 책에 클래스에 나와 있는 이미지에 관해서 얘기를 할까 합니다. 제가 지금 로비 데스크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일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였어요. 어떤 여자분께서 이렇게 들어오시더라고요. 들어오시면서 저보고 어, 아가씨가 바뀌었나 보네? 이렇게 말을 하시는 거예요. 예, 그때 일한 지 한 몇 개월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아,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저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. 내가 누군지 몰라? 나 몰라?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누군지 잘 모르겠더라고요. 아무리 봐도. 약간 뭐 얼굴은 뭐 낯이 좀 익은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해서 계속 쳐다봤죠. 쳐다보니까 그 여자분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 누구야? 그러면서 땡땡땡땡 하고 이제 본인의 이름을 얘기를 합니다. 내가 누군지 몰라? 이렇게 또 한번 물어봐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모르겠더라고요. 뭐 스무고개 하는 것도 아니고 뭐지 연예인인가? 처음에 뭐 내가 뭐 알아야 되는 사람인가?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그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어, 내가 그래 이런 줄 알았다. 뭐 아가씨가 바뀌었으니까 나를 당연히 모르지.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어, 뭐 택배를 뭐 내가 밤에 몇 시 이후에 올리지 말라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또 올려놨더라. 이렇게 또 말을 해요. 그러면서 다시 한번 얘기를 좀 꼭 좀 해서 그 시간 이후엔 택배를 올리지 말라고 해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그냥 가세요. 이렇게 가시면서 다시 뒤를 한번 싹 돌아보세요. 돌아보시면서 나 누구누구야 기억해도 뭐 이렇게 하면서 또 나가시는 거예요. 저는 아, 내가 이제 뭐 인수인계를 안 받은 상황이 있었나 보다. 뭐 그런 일이 있, 있나 보, 있나 본데 싶어가지고 이제 기록을 하고 어, 뭐 몇 호에 누군지 이렇게 이름을 적고 이제 얘기를 하게 됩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제 여기 제가 일하는 곳은 그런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. 뭐 호수도 다르고 이름도 달라가지고 어, 뭐지? 그러니까 알고 보니까 이제 옆동에 사시는 이제 입주민 분이신데 이제 저희 동을 착각을 해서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신 거였어요. 그러니까 너무 좀 황당하죠. 황당하기도 하-, 해서 제가 이제 그 옆동의 직원분한테 아, 이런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네요. 이렇게 말을 했죠. 예, 옆동에 이제 다른 직원분들도 아, 그 좀 착각하신 것 같다고 알겠다고 이렇게 해서 넘어갔어요. 넘어갔는데 그 다음 날이 됐어요. 그 다음 날에 또 이제 그 여자분이 이제 나 누군지 몰라 했던 그 여자분이 또 오신 거예요. 또 와가지고 막 이번엔 짐을 진짜 엄청나게 큰 이게 사각백 같은 그런 짐을 하나 들고 와가지고 그냥 로비에 턱 놓습니다, 앞에. 그리고 어 아가씨 난 알지? 누구누구야? 이렇게 하시면서 나중에 찾으러 올게 이렇게 하면서 또 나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뭐지? 그래서 어 여기는 했는데 벌써 이제 차를 타고 나간 상태였어요. 그래서 아무리 생각해도 분명히 어제 지-, 그 다른 직원분이 얘기를 하셨다고 했는데 또 이렇게 똑같은 행동을 하시길래 어, 또 전화를 했죠. 저는 이제 옆에 이제 직원, 다른 직원분한테 얘기를 또 했어요. 또 이분이 또 와가지고 이렇게 지금 물건을 맡기셨는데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아, 그 어저께 제가 또 얘기를 했었는데 또 가신 것 같다고. 그러더니 이제 그 직원분이 다른 동 지-, 입주민, 아니, 다른 동 데스크 직원분이 또 왔어요. 와가지고 아, 뭐 다음에는 진짜 여기는 그 동이 아니니까 아, 제발 좀 얘기 좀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저도 알겠다고 하고 그 짐을 다시 그 직원분이 들고 가셔, 가셔서 보관을 하신 적이 있었거든요. 알고 보니까 이제 그, 어, 나 누구누구야 했던 이제 그분이 뭐 아주 이제 부산 지역에, 어, 이제 좀 번화가 지역, 좀 유명한 지역에 그 뭐 술집을 이제 그런 운영하시는, 어, 한 절반 가까이 되는 술집을 운영하시는 아주 유명한 분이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제가 못 알아봐서 좀 그거 한 건가 이렇게 <laughs> 생각도 했는데, 어, 그런 좀 웃지 못한, 웃지 못할 그런 일이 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요즘은 못 봤는데 예전에 한번 그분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아, 그 자꾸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. 내가 누군지 몰라? 그래서 아, 그분이 아, 지금도 잘 계시겠죠. 이렇게 그분의 그런 이미지가 이렇게 형성이 됐습니다. 저한테는. 그 이미지가 형성이 됐고 또 제가 이제 일을 하고 있을 때였어요. 이렇게 또 다른 어떤 이제 입주민 분이 오시더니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어머 아가씨, 이거, 이거 한여름에, 그때 여름이었거든요. 한여름에 이 세상에 그렇게 두꺼운 뭐 스타킹을 신는 게 여기 뭐 회사의 방침이냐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저는 뭘 얘기하시지 해서 봤어요. 보니까 이제 제가 압박 스타킹을, 어, 이렇게 신고 있었는데 이제 그걸 보시고 이제 여름인데 그렇게 좀 두꺼운 스타킹을 신고 있으니까 아, 여기 뭐 회사 방침이냐 이렇게 물어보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솔직히 저희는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이죠. 뭐 스타킹, 뭐 유니폼, 뭐 머리 스타일 다 신경은 그렇게 쓰지 않는데 이제 모든 사람들이, 어, 지나가시면서 이렇게 유심히 보시는 것 같더라고요.
일하는 이제 직원들의 복장이나 이런 상태를 보시고, 저랑 같이 일하는 다른 이제 여직원분도 이제 헤어스타일을 뭐 짧게 뭐 이렇게 단발로 치고 커트로 치면, 어, 다음날 꼭 이제 다른 분이 오셔가지고, 어, 머리 스타일 바뀌었네요 이러면서 거의 똑같은 질문을 수도 없이 듣고, 어, 이렇게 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게 이제 우리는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이미지가 이제 다른 분들한테는 어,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 여름이었죠. 여름에 그 모 방송국에서 이제 촬영을 하러 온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뭐 왜 그 한 끼 식사를 같이 먹는 그런 방송이 하나 있죠. 이제 그 방송을, 어, 여기서 촬영을 하고, 어, 그 해당하시는 분이 저희 쪽에 사셨기 때문에 완전 난리가 났었습니다. 진짜 그 막 뭐 그분이 한동안 정말, 어, 유명한 진짜 스타 못지않게 이렇게 많은, 어, 시선과 관심을 받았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. 이처럼 이 사람들의 이미지는, 어, 나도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을 다른 사람들이 보고 캐치를 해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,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의 이미지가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네, 저도 제 이미지가 어떤지는 잘 몰랐는데 이제 뭐 좀 보기에, 겉보기에 세다, 세 보인다, 아니면 뭐 좀 이렇게 특이하게 좀 생겨서 그런지 일본인이 아니냐, 뭐 이런 얘기도 <laughs> 한 번씩 들은 적이 있습니다. 자, 오늘은, 어, 사람의 이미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요. 제가 본인은 그렇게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이지만 이제 상대방이 봤을 때, 어, 그 사람이 어떤 행동을 취하는 모습이라든지 그런 뭐 옷 입는 스타일, 뭐 머리 스타일, 아니면 어떻게 생긴 생김새를 보고 그 사람의 이미지가 만들어지는데요. 그 이미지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, 어, 제가 다른 사람들에게 인식이 좋아질 수도 있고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우리들의, 어, 제가 특히나 이제 이런 일하는 곳의 이런 이미지는 항상 친절해야 되고 웃어야 되고, 그리고 밝은 인상과 그리고 아주, 어, 이제 친절한 그런 인상이 주 이미지로 이제 각인이 되어야 하는데, 어, 한 번씩 저희도 이제 사람인지라 늘 웃고 있을 수만 없으니까, 그 서비스직 하시는 분들 다 공통점이죠. 이제 항상 웃어야 되는, 어, 그런 어쩌다 볼 때, 어쩔, 어떨 때는 이제 이렇게 좀 화가 나는 경우도 있고, 어, 좀 그런 일도 있지만, 어떻게 내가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, 어, 이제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이미지가 좋아지고 더 나아가서 제, 저덕, 저로 인해서 이제 업체의 이미지도 형성이 되고 우리 회사의 이미지도 좋게 될 때가 있고 안 좋게 될 때도 있고 이런 것 같습니다. 어, 서비스직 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자면 많이 힘드시지만, 어, 우리는 아마추어가 아니고 프로니까 프로지 않습니까? 그래서 힘들더라도 항상 화이팅 하시고 잘 웃으시고, 어, 그런 이미지를, 어, 끝까지, 어, 잘 보여주셔서, 어, 항상, 어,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.